오늘 아기 어디 가요?
할머니 집에 가요.
할머니 집에 가요? 할머니 만나서 어디 가요? 비밀이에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해, 수연이.
어디도 더 나오지?
우리 영덕 가서 게 잡으러 가요. 맞지?
응, 어디도 더 나오지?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춤춰보기 힘들던가 보다. 뭐야? 귀여워래. 아쭈, 아쭈. 아쭈, 아쭈, 아쭈.
아빠 시끄러워요.
또 해봐. 해봐, 수현이. 춤 한번 춰봐. 춤 한번 춰봐. 저기 이거 못 하고 나서는. 해봐. 흔들어봐, 빨리. 해봐.
아이, 건드려 마.
이렇게. 건드지 마. 안 건드리는 게 내리, 그러면.
아이, 건드려 마.
에이, 진짜.
야, 건드려 마.
야. <laughs>
야, 야, 건드려 마.
너 나온다, 빨리 틀어봐. 그렇지. 네가 안 건드리면 이어서 왜 할 건데, 지금.
야, 건드려 마. 아빠 상치랑 한자 안 찍어.
뭐 지금 뭐라.
한자 안 찍어.
사진 안 찍어.
아차.
아니, 아니야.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왜 안 와? 아이, 왜 안 와라, 걔.
아기 왜 안 와요?
이거 좀 봐.
찍어지 마.
찍지 마.
잊었어?
찍었다는데. 수연아, 아빠 찍었대. 왜 할래? 이게 씨, 만지지 말고 다 퍼서 찍.
수연아.
수연아, 수연아, 있나? 경찰 아저씨 온다.
난 뭐한지를 꼭 붙들더만 뭐 이래가.
자, 영덕에 대게 먹으러 왔어요. 영덕에 대게 먹으러 왔어요.
뛰어가라.
네.
자, 수연이는
비나 얘기해 태생하는.
완전히 뻗었네요. 자, 오늘은 진화 대게회로 가볼게요.
졸려. <laughs>
아기네.
야, 이거 언제 온다.
아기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게야, 게. 멍멍이 개가 아니라 바다개. 이게 뭐야, 수연아?
이거 어떡해요.
게야, 맞아. 대게.
개.
대게야, 대게.
그런 잘 모르겠는데 배 아파요.
응. 수혜, 손 닦아, 수현이. 저 앉아.
미리.
좋고.
아버님.
끝이 빼라.
이거는 그거.
이 삼촌.
네.
안 그래도 뭐, 그 신호도 뭐, 난
어.
응.
화장실. 드릴까요?
자기도 한 잔 마셔.
하나 우리 아들 이거 내가 돈 50만 원 내었다.
한 잔만 마시면
이거 많이 말라고.
이거 정장 갖고 사이다. 생일인데 내가 뭐 그거 한 개 사줄라 하니까 내 돈 사줄라 그거 안 한다니.
정장은 왜
자, 네가 받아갖고 네가 이거 써라.
됐어 마.
자,
엄마한테 가갖고 간접적으로 쪼은 거 아니야, 자기?
그러면 내년 설때 공주굴로 치야.
그래? 그거는 또 그거 하면 안 되지, 그렇게.
그건 아니지. 내가 받아.
50만 원 양복 왜 사있노?
네 뭐 30만 원 사이로 이거 된다.
100만 원 줄라 가지고 니 50 올라갔다며.
왜 자꾸 나보고 나는 명품 하나 줬는데 자꾸 나보고 명품 사라 그래.
저희 맥주 한 병만 더 주세요.
자, 옷 사줘 자기가.
다 사이다. 됐어. 난 알았어. 한 도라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래도 양복 하나 선택했다 봐라.
그래, 사이. 내가 벌레 니 그거 벌.
많이 잡사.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잔 한 개 하고.
아버님요.
아, 잔 두 개 하고. 한 잔 먹자. 저 수연의 할머니 할아버지 많이 드세요 해.
많이 드세요, 이거.
말이 안 돼.
할머니 할아버지 많이 드세요 해.
아니 주세요. 오!
안 돼, 그렇게 하면.
이놈. 자, 많이 잡수세요.
잔도 2개 더 주세요.
많이 잡수세요.
또 꼴른데요. 그쪽 아닌데요. 여긴데요. 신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뭐 봐라. 신발 여기다. 옳지.
제가 먹는 거 카메라 잡지 마세요.
옳지. 옳지.
수연아, 경찰 아저씨 오라 해? 오라 해? 그럼 수연이 잡아가도 돼?
<laughs>
안 돼요, 해.
저희 잡고 안 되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그죠?
수연이 너무 맛있어? 그럼 엄마가 좀 더 줄게.
이 대게가
수연이 이거 봐. 찌개찌개.
지금은 대게가 비싼 철이래요.
찌개. 아, 수연이가 자꾸 먹어요. 자, 아빠한테 한번 보여줘. 수연이 찌개찌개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수연이 최고네.
찌개찌개.
집게 봐봐.
먹어도 돼요. 먹어요. 먹어요.
아기 먹으세요. 오, 이 최고. 잘 먹네. 아기 먹어요.
맛있다.
<laughs> 다시 줘봐.
안 먹어, 먹어봐. 안 먹어, 안 먹어. 알았어, 알았어. 수연아, 네가 요거 이거 갖고 집게 무나 안 무나 우리 한번 해볼까? 한번 이거 받아 먹고 집게 발 줄게. 안 먹어? 조금만 먹어봐라.
아나 이거 가놓라. 수현이가 이거 해봐. 수현이가 이거 해봐. 그래봐. <coughs> 수현이가 이래봐. 이거 앉아.
김 여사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근데
자기를 찝어서 주려고 했는데 산산조각이 나고 있네.
나왔는데 맛있어. 해봐.
된장 쌈장이
수현이 안 먹어봐.
나는 개는 안 먹는데.
어?
이거 뭐.
글쎄. 수현이 좀 시켜주려고. 이걸로 안 되면 손.
아, 진짜.
아이 진짜 뭐야?
먹어 먹어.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아, 이 앙 뭐야 먹어라.
<laughs>
으싸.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쪼매는 게 좀 먹어보지.
빨리 하지 말고 먹어. 먹어, 이거 먹어봐.
아니요, 아니요.
뜨거.
어? 아니 이거 한번 먹어보자.
예, 대게가요 라면에
밥 안 먹고 가자.
안 먹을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먹어야 되지 또. 쟤는 밖에 나오면 밥 안 먹어.
밖에 나오면 잘 안 먹어. 아, 맨날 저래.
수현아, 수현이 밥 조금만 먹으면 할머니하고 같이 가자.
그 지라수산에 다닌 지 진짜 오래됐는데.
어? 예, 예.
물속에 들어가면 내 꺼내기.
여기 유튜브 나옵니다. 유튜브.
내 약속.
유튜브 촬영하세요.
제발.
동영상 녹화됩니다.
음.
깜짝 놀랐다 나.
잘 먹고 갑니다.
예.
수현아.
자, 저 3, 4 해상공원, 아, 저쪽 공원 갔다 갑시다.
수현아, 아빠가 저쪽으로 놀러 가보자.
야, 이거.
와송.
와서 그래.
엄마 이거 봐.
아, 손이야 저게?
수현이 그림자.
아빠 보인다.
아빠 그림자.
엄마 보인다.
아, 엄마 그림자.
아빠 보인다.
차 와요. 수현아, 차에 오면은 건너가면 안 돼요.
수현아, 아빠 봐. 아빠. 수현이 아빠. 안나.
안해.
너무 졸려. 뒤에 업어. 엄마 앉지도 못하고 업어줄게.
또.
수현이 아빠.
참 손가락가 이러고 있어 지금.
<laughs>
최가
<laughs> 아이고 내가 미치겠다 손가락.
V 수현이 V 하는 거야?
응, 푸잉.
최고.
최고 어떻게? 최고.
최고 하는 게지 뭐.
엄청 크지? <gasps> 우와, 저기 꽃게 엄청 크지? 저기 봐봐.
수인아 저가 손녀차. 수인이 저가 꽃게 저 찍혀봐 제가 수인 찍어줘라.
수현이 저기서 사진 찍어볼까?
싫어.
싫어?
쉬어.
왜 싫어? 저기 멋지네. 저기 멋진 꽃게가 있나?
자, 수현아, 저기가 영덕 대게야. 영덕 대게 보러 가자.
싫어.
싫어?
금대게야, 금대게.
자, 영덕 대게 잡으러 가자.
예?
덥다.
이게
예, 추석이 아니라.
집게 집게?
송일철이 같으면 너 아버지 안동 가면 그리 못 나오진 않는데 영 아니더라니까.
아빠 건다.
우리 수연아 저 가봐.
자, 수현아, 아빠랑 가자.
자, 저 가보자.
자, 대게 안녕 하러 가자. 자, 수현이 저리 가봐. 대게 안녕.
저 올라가봐.
올라가봐. 자, 그래 간다.
대게 안녕해. 집게 안녕해.
눈이야, 수현, 눈, 눈.
수현아, 집게 안녕해.
아이고.
좋아.
<laughs> 그거다 뭐야 얼굴 뛰고 있어. 수인이 안녕해.
수현이 거기 앉아볼 거야? 엄마 앉아줄까?
아니요, 위험해도 안 좋아.
위험해서 안 돼.
이렇게 앉으면 안 위험해. 이렇게 앉아봐.
위험하네.
자, 아빠 찍어줄게.
자, 수인이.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 아빠 봐, 아빠.
아, 이쁘다.
자, 아빠 보세요.
수현이 여기 봐.
수연아.
사진, 자, 이 찍어줘. 사진.
수연아. 와, 이거 이뻐라.
우와! 자, 아빠 찍어줄게.
잘한다.
V.
오오오오. 이야, 폼 잘 잡는다. 저 아가. 아이고야. 오, 오, 그러면 위험해. 가만히 잡고.
자, 아빠 봐, 아빠 봐.
자,
수현아, 아빠 보세요. V.
수연이 또 아까 몇 개 한 번만 더 해봐라. 수연아.
이거.
해봐. 한 번 더 해봐. 잡아준다. 어어어. 아, 떨어진다.
수현아 이리 와.
수현아, 가.
엄마한테 와봐.
엄마한테 가.
수연아, 이리 와봐. 어이구, 어이구, 이거 잘한다, 이거 잘한다, 이거 잘한다.
야.
잘한다.
아빠 봐봐, 아빠.
아니야, 아빠 봐봐. 저기 봐, 저기 봐. 생김치 V 해봐.
자, 수현이 하나, 둘.
아빠, 할아버지 왜 그리 똑바로 써갖고 이게
자, 이리 봐.
V 해봐, V. 수현이 아빠 봐, V 해봐.
아, 아빠 봐. 해봐, 빨리.
이거 하지 말고. 자, 여기 봐봐.
자, 간다. 10, 9,
나 빨리 안 와야 돼. 빨리, 자기 빨리 와야 돼.
9, 8, 7, 6, 5, 4, 3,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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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수연아, 수연아. 저 봐, 저 경찰 아저씨 빠이빠이, 빠이빠이.
1.
경찰 아저씨 빠이빠이.
응? 4개.
찍었어요? 소리가 안 났는데?
찍겠지?
찍혔어요.
찍겠어, 찍겠어, 찍겠어.
찍혔어요?
또 할 거야?
뒤에서 이렇게 안아요. 엄마를. 하고 아버님 얼굴 이렇게 나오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기 우리 찍어볼까?
찍었어?
너무 잘 나왔어요, 어머니랑 아버님 찍은 거.
이제 올라가.
자, 올라가지 마, 가자. 뜨거워. 뜨거워, 얼른 가자, 가자. 뜨거워, 뜨거워. 너무 많이 뭐 안아라 그러지.
안나.
이거 와.
안나.
자, 할아버지 여보 봐. 여보 봐.
수연이야,
할아버지.
여보 봐.
할아버지 어때?
햇님한테 가보자.
안나. 이거
햇님 안녕 해봐. 햇님 안녕 해봐.
이것도 있네.
아, 맞아. 그것도 햇님이고 저기도 햇님이야.
저기도 있네.
아,
여기도 있네.
응. 여기 예쁘잖아, 여기.
해파랑 공원.
자, 이렇게 해봐.
안 뜨겁나?
여기서 이렇게 해봐, 수연이. 이렇게 해봐. 엄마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알았어. 멋져.
배다야.
자, 수현이 재밌게 놀았어요.
네.
이제 집으로 갈 거예요. 수현이 왜 그러세요?
고고 해, 고고.
수현이 심술쟁이네.
졸려, 지금. 너무나도 졸려.
자, 이제 수현이 집으로 가자. 여기 집에 갈 때까지 자요. 우리 수현이 엉덩이 보세요.
1km 전방 시속 100km 속도 제한 구역이 시작됩니다.
같이 가.
아기 뭐예요?
멍. 졸려서 멍.
아, 그러니까 다가 조금만 가면 조금만 가면 돼. 그러면은 못 문다.
빠이.
알았지?
자, 할머니 빠이빠이.
할머니 빠빠이.
문 올리고.
문을 진짜 닫아버려.
그거까지 안 올려도 돼.
오늘 추석이에요. 오늘은 9월 29일 추석이에요.
아니, 할머니 집에.
수현이 어디 가요?
할머니 집에.
할머니 집에요.
할머니 집에 가요? 할머니 집에 가서 오늘 뭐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수현이랑 우리 캠핑 갈 거예요. 좋지요? 밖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냠냠냠냠냠.
이거 아빠 타요, 아빠. 아빠 다 뱀이 없어?
뱀이 없어요.
엄마 집에 가.
녹화되고 있어요. 뱀이 없어요. 자, 수현아 좀 이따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요. 네, 안녕 해야지.
네.
손 흔들어. 안녕. 안녕. 이쁘게 손 흔들어야지. 이쁘게. 수현이 지금 어디 가요?
엄마.
멍멍이 보러 가요. 멍멍이 없는데요.
할아버지 멍멍이 이름 뭐예요? 해봐.
멍멍이 이름 백구.
백구야, 백구.
자, 수현아, 자전거는 우리 저기 가서 타는 거예요.
아, 이거 손잡고 가.
이것만 가면 된다고.
그만 가면 돼.
여기 자전거 못 타.
자,
산이잖아.
이리 줘.
줘.
산.
아, 이게 이거 싸야 되지, 밑에 싸줘야 되지. 이게 또 경계가 어디까지인지도 그걸 모르지. 저서 저 노란 거 있는데 저리 요리 올라오면 저짝 논타면 그러면
대가랑 가갔어. 뭐 고기도 없고 그냥 가위만 넣고.
와, 엄청 맛있어.
달다. 수현이 어디 가요?
저 고구마는 많이 심어놨잖아.
멍멍이.
저쪽에도 있는데.
내가 볼 때 저 고구마 알이 있어도 저 굵기 싶다.
알았어.
물이 많아가.
아, 맛없지. 야, 포도 이거 달아놨잖아 우리.
아이, 정말
응. 할머니한테 가자. 그만하고 가자. 가자. 진짜 할머니한테 가자. 응?
안 됐어.
에이, 아,
자기 아빠 보세요.
하나도 가서 수영이 힘들어요.
안아줘. 수현이 힘들어 안아달라 하잖아.
수현이 힘들어요?
아이고 나 웃어 죽겠다. 수현이 힘든다고 안아달라 하잖아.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저는 가다니.
으이채, 으이채, 으이채.
엄마 가요. 밥이 나와요.
할비 따라 올라와. 으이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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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채.
아이고 힘들어.
공기 안 났어.
내려가다 올라오면 힘들어.
이건 뭐 안 돼?
그리고 먹네. 껍질 까지 이렇게.
안 돼요.
앉아봐.
수연아, 징조마다 빨리 인사해.
앉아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머리 숙이고요. 머리 숙이고요. 머리 숙. 자, 또 일어나서. 아, 엄마 털어줄게. 털어줄게. 앉아. 우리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다 했어요.
이거 있다.
수현이 최고. 아기 어디 가요? 멍멍이 보러 가요. 그러면 멍멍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
응.
할아버지 좀 조심해, 수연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펴요.
여기도 있고.
지가 해준다. 수연이 캤다.
그거 찍으면 안 돼, 찍으면 안 돼, 수현아.
수연이가 캤다. 고마.
아이고, 함이 막 이거 함이 먹어.
할매 먹어.
아이고야, 이게 무다, 무.
맛이 어떨라는 거 궁금하다. 고구마 빨개놨네.
멍멍멍멍멍.
멍멍멍멍멍. 야! 야, 오, 잡아줘. 근데 그 뛰내려가 다친다고. 자, 아빠가 멍멍이 갔다 와. 자, 자, 아이 진짜. 그 어딘데 그 내려가 잡아줘. 그지마, 그지마, 그지마. 오호, 이거 미끄러워. 하지 마, 보자, 보자 그러면 할머니 가. 내가.
왜? 네.
응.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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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긴다. 내가 할머니가 입에 해줄게. 가면서 봐. 아, 예, 앉으세요.
물이 뭐 맛있겠어.
아, 우리 김수현 진짜.
그러나.
아,
자, 많이 잡숴요.
제발, 엄마, 이 한 젓가락 어디 있어요?
어요.
수현이 숟가락 먹고 왔어요. 그냥 먹어요.
수현이 손가락 어디 있어요? 아이고, 그러면서 수현아, 그거 좀 쏟아. 할머니가 안아줄게. 보단 말이야. 같이 먹자, 우리 수현이.
진짜?
저 오빠 대보다 낫네. 그래서 할아버지 낫네.
할아버지 많이 드세요, 해. 할아버지 많이 드세요. 삐졌어?
아,
아,
자, 수현이 건배!
건배.
원샷, 원샷.
그래, 수현이 건배!
예.
건배!
<laughs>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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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다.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뭐 하다.
아빠. 발다.
과속은 위험.
파 듬뿍 라면입니다.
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파가 많아 보이긴 합니다. 오, 라면. 밖에서 끓여 먹는 라면이 최고죠.
네.
아, 한 번만 더 하면 안 되나, 걔나.
아이고.
야! 야!
그래서 저 가버렸네.
어떻게 길어? 야!
좋네.
어.
그 있네.
이.
그 밑에 있네. 이쪽에.
어.
이쪽 여기. 저 가네, 저 가네.
자, 추석 날 잘 먹고 잘 갑니다. 자, 우리 마눌님도 아이고 철수를 잘 하시네요.
이유.
아이고 우리 막둥이.
이. 한 번만.
아유, 김여사 철수 잘하네요.
이. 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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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고.
어우, 기록지도 김여사 읽어도 잘하네.
이모.
못하는 게 없는 김여사. 자, 이제 다 정리하고 갑니다.
알았어.
예쁘고
아, 이뻐하고 버리고.
아기 조심.
꽃대기 봐요.
그래요.
자기 조심.
자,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어서 씻고 자. 여기다 보자.
그래야 하는 다음에 편하지.
뒤로, 뒤로, 뒤로 기대. 아빠 출발할 거예요. 뒤로 기대.
차 출발합니다.
뒤로 기대면 여기 딱 끼우면 돼, 수현이 다리.
수현아, 차 출발합니다. 뒤로 기대세요.
뒤로 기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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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옳지. 아이고,
에이, 에이, 수현이 창피해.
수현이 꼬꼬 보인다. 빨리 꼬꼬 숨겨.
아이고, 꼬꼬 이쁘. 우리 수현이 꼬꼬 이쁘지, 그치? 아이고, 지금 깜짝 뻔데.
아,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가신대.
자, 수현아.
이거 할머니 줘, 그거.
수현이 잘 가.
아, 네.
네.
응, 잘 가.
할아버지 또 만나요. 할아버지 또 만나요. 빨리 인사를 해.
할아버지 또 만나세요.
맨날 짜요.
어, 만나. 자요. 자.
자, 할아버지.
빨리. 할아버지 악수해.
악수.
자, 얼른 가그래.
어.
아이고, 예, 예. 나 아들 가 좀 씻고 있어.
악수.
네, 언니 들어가세요.
악수, 악수 하겠다.
어머니 그거 가져가야 돼. 뒤에 보자기.
뭐? 보자기 네가 알아 먹고 막 깎아 먹으라.
가져가요?
어. 가져 깎아 먹어. 아, 잡아라.
네.
어.
안 돼.
수현이 엄마 안 잡을 거야. 너 뒤집어져라. 한번 빠빠야.
내가.
빠빠.
바이바이. 아이고. 내가.